승리 얻으라 너 주의 자녀, 주 위에 최선 다해 승리 얻으라. 내 죄를 물리치고 상 주심 바라며 승리 얻으라 너 주의 자녀.
친구들 안녕! 십이월 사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팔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. 우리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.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그때 내가 또 보니 독수리 한 마리가 하늘 한가운데로 날아가면서 외쳤습니다. 재앙이 닥친다! 재앙이 닥친다! 땅 위에 사는 사람들에게 큰 재앙이 닥친다. 아직도 세 천사가 남아있어. 그들이 나팔을 불면 재앙이 닥칠 것이다. 큰일이 났어요. 정말 무서운 일이 시작되었어요. 하늘에서는 우박이 쏟아지고 땅에서는 불이 솟아올라서 모든 것을 태워버렸어요. 그리고 땅 위의 물과 바다의 물이 모두 더러워지고 해와 달과 별들이 빛을 잃었어요. 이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요한 선생님에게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. 이 모든 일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에게 일어날 거예요. 하나님 아버지, 마지막 날까지 예수님을 잘 따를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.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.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
와, 참 잘했어요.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잘 승리하셨나요? 내일 시간에도 우리 말씀으로 함께 만나요. 내일 만나요. 안녕.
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그 이름 예수. 천사도 목자도 박사들도 엎드려 경배했네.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 경배해요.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 경배해요.